공 200개를 상자 X개에 Y개씩 남김없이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. X와 Y 사이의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내고 한 상자에 공을 8개씩 담으려면 필요한 상자는 몇 개인지 구하시오 라 그랬어요. 자, 지금 공 200개를요. 상자 X개에 Y개씩 담는다 라 그랬어요. 그럼 여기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X하고 Y의 관계를 알기 위해서는 X에 뭐 1씩 넣어서 관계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상자 한 개에 넣는다면요. 상자 한 개에 공 200개를 다 넣는 거죠. 이 한 개의 상자에 200개를 다 넣는 꼴입니다. 그죠? 그럼 만약에 상자를 두 개에 나누어 담는다면, 자, 200개니까 상자 두 개에 나누어 담을 때는 한 상자에 100개씩 나누어 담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100개씩 담으면 된다. 자, 이것만 보더라도 1 곱하기 200은 200, 2 곱하기 100은 200이 되는 거죠. 상자 3개에는 나눠 담을 수 없어요. 왜냐하면은 3은 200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, 즉 200의 약수가 아니거든요. 그럼 이제는 상자 4개에 넣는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것은 200 나누기 4를 하면 되기 때문에 한 상자에는 50개씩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럼 이런 관계가 있을 때는 바로 X하고, 그러니까 상자의 개수 X에다가 몇 개씩 넣느냐, 한 상자에 넣는 공의 개수를 곱했을 때 200이 나온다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. 자, X와 Y 사이 대응 관계를 식으로 하나 나타냈어요. 그런 다음에 한 상자에 공을 8개씩 담으려면 이라고 그랬습니다. 한 상자에 담는 공의 수는 Y란 말이죠. Y가 8일 때 필요한 상자는 몇 개이냐라는 거는 이미 우리가 이런 관계에 대한 식을 세웠기 때문에 Y 대신에 이 식에다가 8을 넣어주면 돼요. 즉 X 곱하기 8을 했을 때 200이 되는 거니까 이때 X는 200을 무엇으로? 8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. 그럼 2, 그 다음에 2, 6, 2, 8, 16이니까 5, 25가 되겠네요. 아, 그래서 25개의 상자가 필요하다라는 것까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